아기가 왜 운다고 생각하세요? 이 얼굴 한번 보세요. 너무 많이 일그러져 있지 않습니까? 이 울음소리 들어보세요. 출산 과정에서 겪게 되는 공포 때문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자궁은 아기에게 세상이죠. 가장 평온하고 아기를 지켜주는 안전한 세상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자궁이 변합니다. 흔들리고 조여지고 마구 움직입니다. 자궁은 거센 수축과 이완으로 아기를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어제까지만이어도 아기 편이었던, 아기를 지켜주었던 자궁이 이제는 아기를 쫓아내는, 아기를 아프게 하는 공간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엄마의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자궁이 조여지니 핏줄도 같이 조여집니다. 산소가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아기는 숨쉬기 힘들어집니다. 엄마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해야 이 공포를 줄일 수 있을까요? 아가야, 수고했어. 이제 엄마가 도와줄게 하면서 아기가 자궁과 최대한 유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